안녕하세요, cdman입니다. 레오포토 삼각대를 소개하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켰는데요. 삼각대 가방입니다. 제가 처음에 이 가방을 봤을 때, 저도 삼각대 여러가지 쓰고 있지만은 좀 인상 깊었던 게 좀 크기가 생각보다 좀 작고, 가격대 비해서는 좀 더 가벼운 느낌이 들었어요. 그리고 삼각대 모양이 조금 특이합니다. 일단 좀 꺼내볼게요. 가방도 조금 멋있게 생겼어요. 네, 이렇게 생겼고, 좀 더 자세한 건 제가 블로그 올려놓을게요. 열어서 보면은 이 가방이 두 개로 되어 있는데, 안쪽 부분에 삼각대하고 헤드를 같이 합쳐놨습니다. 이렇게. 근데 일반적인 삼각대, 제가 많이 사용하던 삼각대 같은 경우에는 상단 부분에 헤드를 이제 더 높이를 높일 수 있는 부분이 원래 기본적으로 붙어 있었어요. 근데 얘는 아예 그냥 분리를 할 수 있도록 해놨어요. 그래서 평상시에는 이제 이 정도 길이만 해도 사실 충분하기 때문에 상단 부분 헤드를 이제 붙여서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. 제가 느꼈을 때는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무게가 좀 더 줄어든 부분이 있고, 구조적으로 좀 더 간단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냥 이것만 펼치면 되고요. 이것도 이제 핸들 잡고 이 아래쪽 부분 세 개를 잡고 동시에 돌려서 당기면 이렇게 펼쳐집니다. 접을 땐 다시 당기고 이렇게 돌리면은 바로 고정이 돼요. 하단 부분은 스파이크로 바꿀 수도 있고, 기본적으로는 이제 고무다리로 되어 있는데 고무다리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집에서 실내 쓰기에는 고무다리 괜찮고, 밖에서 만약에 등산 같은 거 갔을 때 단단한 바닥 이제 만약에 고정시켜야 된다면 스파이크 써도 되고. 펼쳐볼게요. 너무 펼치면은 제가, 아니다, 다 펼칠게요. 그냥 펼쳐보겠습니다. 펼치고 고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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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르륵 고정, 고정, 고정. 그러니까 세 개의 다리를 펼치고 고정하는 게 좀 더 쉽다고 해야 되나? 바로 돌리고 바로 펴고 돌리면은 고정이 됩니다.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길이가 좀 높아요. 지금 세웠는데요. 상단 부분의 헤드를 보면은 이제 조금 특이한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. 상단 부분을 보면은 이게 지금 여기 원래는 이걸 분리를 한번 해볼게요. 분리를 하면은 이렇게 헤드 이쪽 부분에 다른 걸 고정시킬 수 있도록 돼 있어요. 가방에 보면은 다른 부분이 추가가 돼 있는데 제가 꺼내 올게요. 네, 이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. 이렇게 생긴 게. 요걸 이 위에다 고정을 하면은 삼각대가 더 위로 높아지는 거예요. 이 고정을 시키고 그 다음 위를 돌려서, 지금 위가 너무 높아져서 안 보이네요. 위를 보면은 이 부분을 또 높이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 펼쳐서 이렇게. 그럼 이제 이게 최대 높이가 되는 거예요. 펼치면은 이렇게 최대 높이가 되는 겁니다. 꽤 높아지죠. 근데 평상시에는 이렇게 높게 쓸 일이 별로 없다고 하면은 이 부분은 빼놓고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빼놓고.
빼서 평상시에는 사용하지 않을 거고, 평상시에는 이 헤드만 고정시켜서 사용하면 충분해요. 고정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좀 괜찮았던 게, 지금 일부러 위에도 카메라 안 올렸는데 좀 이따 올린 거 보여드릴게요. 이 부분 돌려서 볼 헤드를 고정시킬 수가 있는데, 이걸 돌리다 보면 가끔 얘하고 이쪽 부분하고 간섭이 생길 수 있어요. 이렇게 돌리다 보면 이렇게 걸릴 수 있는데, 그러면 이걸 더 돌려서 이걸 당겨서 이 부분을 당겨서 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. 이 부분 당겨서 돌려서 고정이 가능해요. 이 부분 이제 장점이라고 그러는데, 이제 이 부분에 레버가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것 때문에 힘을 좀 더 잘 줄 수 있어요. 장갑을 낀 상태로도 이렇게 동그라면은 미끌리기도 하는데, 얘는 이제 이렇게 모양이 비규칙적으로 돼 있어서 힘을 줘서 돌려서 고정시키기에 이제 좀 편하다는 거죠. 이렇게 좀 더 강하게 고정시킬 수가 있습니다. 무거운 카메라를 고정시켜 봤는데요. 무거운 카메라 고정시킬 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삼각대가 이제 받쳐줄 수 있는 하중, 어느 정도 견디는지 그런 것도 중요하고, 실제로 이제 각도를 좀 낮췄을 때 어느 정도 단단하게 잡아줄 수 있는지가 중요하거든요. 지금 렌즈도 무거운 걸 장착했고 DSLR도 이제 세로길이도 다 달았기 때문에 꽤 무거워요. 근데 요렇게 완전히 다 내리면 사실 이제 잡을 수 있는 게 좀 이쪽이 잡아주기 때문에 그렇게 힘 많이 안 들 텐데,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잡아준다고 치면은 이게 고정이 좀 덜 되면 요렇게 쓱, 제가 만약 덜 잡다고 해볼게요. 만약 저가형 삼각대가 쓰면은 꽉 고정했다고 해도 스르르르 이렇게 내려가요. 처음에는 안 그러겠죠. 뻑뻑하니까 처음에 잘 걸리는데, 저도 이제 2, 3만원짜리 삼각대도 많이 써보고 했지만은 무거운 카메라를 걸면은 비스듬히 걸면 이렇게 내려가더라고요. 이렇게 힘을 못 받아서. 근데 얘는 예를 들면 비스듬하게 고정시켰어요. 쳐도 안 내려가. 쳐도 안 내려가요. 쳐도. 흔들어도 안 내려갈 정도로 이렇게 단단하게 잡아줍니다. 얘가 삼각대가 뒤로 넘어갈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만큼 이 부분이 이제 좀 단단하게 딱 잡아준다는 거죠. 그리고 또 괜찮았던 거는 이제 만약에 카메라를 분리해서 이제 바꿀 때가 있는데, 이 부분은 만약에 살짝 풀었어요. 이제 아니면 덜 고정시켰거나, 그럼 앞으로 스륵 밀려 내려가는데, 스륵 밀려 내려가더라도 이게 빠지지 않아요. 뒤로도 안 빠지고 앞으로도 안 빠져요. 완전히 이걸 풀어야지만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그러지 않고 이제 비스듬하게 이제 잘못 고정시켰거나 아니면 덜 고정시켰거나 꽉 고정시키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제 걸려서 이제 흔들리긴 흔들리지만은 빠지진 않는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런 안전장치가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 조정해서 삼각대 다리 높이는 더 많이 낮출 수도 있어요. 제가 블로그에 따로 그 사진을 올려놨는데, 이렇게 높은 상태로 보통은 노멀한 상태에서 이걸 쓰는데, 이거 외에 만약 많이 낮춰서 쓴다고 하는 경우에는 이제 이 부분은 낮춰서 쓰면 됩니다. 근데 이것도 괜찮았던 게, 원래 다른 것들은 이게 잡당기면 다시 이게 쑥 들어가거든요. 근데 얘는 다 당기면 고정된 상태로 있어요. 이렇게 각도 조정해서 누르면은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됩니다. 이렇게 지금 많이 낮췄죠. 이 부분 낮췄는데, 이렇게 해서 만약에 뭐 다양한 각도로 제가 이런 식으로 사진 찍고 싶다면은 제가 원하는 대로 각도 조정해서 찍을 수가 있겠죠. 제가 이 삼각대를 써봤을 때 좀 괜찮았던 거는 크기가 좀 있는 거에 비해서는 좀 가벼운 느낌이 많이 들었고요. 그리고 좀 되게 견고하다고 해야 되나? 네, 좀 이 부분 잡아주는 부분들이 되게 튼튼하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. 크게 좀 생각보다 작은데 되게 튼튼한 느낌 받았고, 하단 부분에 고무다리나 아니면 스파이크를 교체할 수 있는 부분도 괜찮았어요. 이게 그게 합쳐져 있는 제품들도 있는데, 근데 평상시에는 실제 한 개만 쓰거든요. 제가 쓰고 있는 것도 보면 스파이크가 나왔다 들어왔다 하는 게 있는데, 가끔 실수하는 게 실내에 쓸 때 이제 스파이크가 이제 살짝 나와 있어서 바닥을 찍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그런 걸 좀 아무래도 두 개 중에 한 개 선택하니까 그런 걸 막아주게 됐고, 또 괜찮았던 게 이거 좀 높여볼게요. 이게 이 위쪽 부분에 이제 올라가서 이 윗부분을 자유롭게 조정하는 형태가 아니다 보니까, 이 만약에 파노라마 촬영 같은 거 할 때는 옆에 이 부분을 풀고요. 돌리면 이게 돌아갑니다. 이쪽 부분이. 네, 이쪽 부분이 돌아가서 고정시킬 수 있어요. 근데 얘를 고정시켜서 만약에 일정씩 이런 각도를 잡은 상태에서 위만 돌릴 수도 있어요. 위만. 이 부분을 풀면은, 네, 이 부분 풀면 여기만 돌아가요. 네, 이번 밑에 걸 다 고정시켜 볼게요. 이 부분만 돌아가. 여기만 각도 조정할 수도 있어서, 예를 들면은 이렇게 해봅시다. 이제 동서남북을 돌려서 각도 조정한 상태로 만약에 수평 상태로 각도 조정해서 만약에 30도만 튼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 각도를 서로 다르게 조정을 해서 만약 똑같은 각도로 이제 파노라마 사진 촬영한다거나 복잡한 구조의 3D 사진을 만든다거나 할 때도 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 부분 이렇게 길쭉, 이게 저는 동그랗게 돼 있는 것만 거의 썼었는데 이 부분 길쭉하다 보니까 지금 장갑을 안 끼고 있지만 장갑을 낀 상태로도 되게 힘을 많이 줘서 고정을 시킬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진짜 단단하게 고정이 가능하거든요. 이 부분이 부러지진 않겠죠, 설마. 근데 그만큼 이제 단단하게 고정이 가능합니다. 실제 써보니까 가격대에 비해서는 성능이 상당히 훌륭해서 진짜 추천할 만한 삼각대인 것 같아요. 네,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블로그 링크를 올려놨으니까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